안녕하세요. 박제진 변호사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해외에 인컴 또는 자산이 있는데 메디케이드에 공개하지 않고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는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듯이 메디케이드는 연방정부와 주정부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저소득층을 위한 무료 의료보험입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저소득층이어야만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저소득층을 정의하는 기준은 받으시는 혜택의 종류나 나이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의 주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겠지만요. 어, 뉴욕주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육십오 세 미만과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에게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미만인 분들의 경우에는 소득, 즉 인컴만을 봅니다. 신청자가 집이 있고 건물도 있고 또 해외 상가 건물이나 빌딩 또는 토지가 있어도 소득이, 인컴이 주정부에서 정한 소득보다 낮으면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의 경우에는 소득과 함께 자산도 보게 됩니다. 상가 건물이 있고 해외에 자산이 있는 분들은 육십오 세가 되는 해에 메디케이드를 갱신할 때 미국과 해외의 자산을 모두 보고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메디케이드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본인과 배우자, 본인과 배우자가 갖고 있는 모든 자산을 신청서에 공개를 해야만 합니다. 자산이 미국 내에 있든 해외에 있든 관계없이 모두 다 포함을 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 자산이나 인컴이 있는데도 메디케이드를 받으시는 분들께 여쭤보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아, 메디케이드 신청을 도와주는 분들이 한국 자산을 쓰지 않아도 메디케이드가 나오니 안 써도 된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또는 해외에 있는 자산을 쓰는 칸이 신청서 자체에 없다, 그러니 쓰지 않아도 된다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거는 아주 큰 실수입니다. 그 메디케이드 신청서에 미국에 있는 자산만 쓰라고도 얘기를 하질 않습니다. 그냥 부동산, 금융자산 등으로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미국에 있든 해외에 있든 모든 자산을 다 쓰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어떤 분은 그러면 어, 해외 자산 내가 누락시킨 거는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보험 브로커가 잘못해서 안 쓴 거지, 뭐 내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뭐 보험 신청해 주시는 분이 뭐 해외에 재산이 있냐 어, 물어보지도 않았다, 이건 내 잘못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시는데요. 하지만 그것도 좀 잘못 이해하고 계신 겁니다. 메디케이드 신청서에 누가 서명하셨죠? 본인이 서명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신청서의 내용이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하셔야 될 의무도 본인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그 모든 책임은 본인이, 본인이 지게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메디케이드는 매년 갱신을 해야 되는데 갱신할 때마다 해외 자산을 공개하지 않으셨다 그러면 의도적으로 이 해외 자산을 숨긴 것으로 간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해외 자산을 고의로 숨기는 행위는 메디케이드 사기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적발되시면 단순한 자격 박탈을 넘어서 심각한 법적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처벌을 받을 수 있는지 제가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동안에 받으신 혜택을 환수 받으실 수 있습니다. 메디케이드가 그동안 지급했던 모든 의료비와 요양 비용을 주정부에 전액 상환하셔야만 합니다. 이미 수혜를 받은 그 기간 동안에 모든 비용을 돌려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그 금액은 엄청난 금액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자산을 혹시 해외에 있는 자산을 누군가에게 이전을 하셨다고 하면, 무료로 주셨다고 하면 어, 페널티 기간이 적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것은 long-term care에 해당이 되시는데요. Long-term care 혜택일 경우 어, 신청을 하신 날로부터 오 년 이내, 그러니까 육십 개월 이내에 해외 자산을 자녀나 뭐 가족에게 증여를 했다고 하면 그 금액에 비례해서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으실 수 없는 페널티 기간이 어, 적용될 수 있습니다. 어, 이미 long-term care 혜택을 받고 받으셨다고 하면 그 페널티 기간 동안에 메디케이드에서 지불한 모든 비용을 어, 메디케이드에 환불을 하셔야만 합니다. 네. 세 번째가 조금 심각한 일인데요. 세 번째는 네, 어, 형사처벌 또는 추방까지도 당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고의적으로 또 얼마나 많은 금액을 어, 숨겼느냐에 따라서 수만 달러의 벌금은 물론이고 징역형까지 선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기죄로 유죄 판결을 받으신 경우에는 향후에 미국 내에서 받으실 수 있는 모든 종류의 복지 혜택 자격이 영구적으로 박탈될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 심각한 위반으로 판단될 경우에는 영주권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이 취소되시고 추방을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해외 자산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또 주변에 아이고 나 여태까지 그냥 메디케이드 그냥 받고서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그럼 뭔 걱정을 하냐 라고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미국 정부는 국제금융정보 교환협정 등을 통해서 한국을 포함해서 여러 국가의 해외 금융기관으로부터 미국인의 금융계좌 정보를 아주 정기적으로 제출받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부동산까지는 그 적용이 되고 있지 않은데요. 해외 금융계좌에 만약에 만 불 이상 통장에 있으셨으면, 통장에 만 불 이상 있었으면 매년 세금 보고할 때, 네, 그 만 불 이상 되어 들어있는, 어, 금융 통장을 신고를 같이 하셔야만 합니다. 또는 해외 금융자산이 연중 어느 한때라도 칠만 오천 불 이상이었다. 또는 연말에 잔고가 오만 불 이상이었다 라고 하시면은 별도로 에프에이티씨에이라는 그 해외 금융자산 신고를 별도로 하셔야만 합니다. 이 신고를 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네, 벌금이 부과될 수 있고요. 신고 누락하신 금액의 퍼센테이지로 벌금이 부과될 수가 있습니다. 해외에 있는 자산을 숨기는 건 점점 불가능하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해외 자산을 숨기는 대신에 여러분 합법적인 방법을 찾으셔야만 합니다. 해외 자산이 있다면 반드시 메디케이드 전문 변호사와 상의하셔서 자산을 어떻게 처분할 건지 그 계획을 세우시고 불이익 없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모색하시기를 아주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